천호동에 소재하는 힐하우스 2차 소개드립니다. 5호선 굽은다리역 2분, 홈플러스 1분 거리에 입지가 상당히 양호한 신축 분양 전세 물건입니다. 201호 먼저부터 보여드리겠는데요. 201호는 동남향이라서 전반적으로 환한 채광을 자랑할 수가 있겠고, 거실과 안방에 에어컨 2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작은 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안방 공간은 창이 2개나 있어서 굉장히 채광 상태가 양호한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른 측면에서 거실을 한번 더 확인시켜 드리고요. 간접 조명 잘 처리되어 있고, 여기 영상이 나와 있지 않지만은 들어온 입구에 공기정화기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방 공간에는 한샘 인테리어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냉장고가 옵션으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화장실 공간 살펴드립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잘 마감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들어온 입구에 신발장 공간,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볼 호수는 202호입니다. 거의 비슷하긴 한데 주방 공간 같은 것에 약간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거실 공간 볼 수가 있고, 작은 방 공간 바로 옆에 또 다용도실이 준비되어 있고요. 안방 공간입니다. 방향이 남향, 서향 쪽이라서 조금 처음 본 것보다는 어두울 수 있는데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자, 부엌 공간이 훨씬 더 공간이 넓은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